Good morning. 어서들 오십시오. 동희씨 어서와요. 1등 축하해요. 아무런 상품은 없지만 그래도 축하해요. 뭐든 1등은 좋은 거예요. 12월부터 어제 그제까지 피로가 좀 많이 누적이 되어 있었나 봐요. 아, 너무너무 몸이 회복이 안 되네요. 뽀뽀? <laughs> 내가 지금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데, 응? 뽀뽀 이제 공짜로 안 해주기로 했어요. <laughs> 뽀뽀를 받고 싶으면 돈을 내, 돈을. <laughs> 네, 원준씨 어서와요. 반가워요. <laughs> 우리 존경하는 마눌님께서 이제 아무한테나 막 주디 내밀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셔서 못 줍니다, 이제. 예. 이제 뽀뽀 받고 싶으시면 돈을 내세요. <laughs> 네, 풍경씨 어서와요. 반가워요. 어제 장 좋았죠? 예, 좋았습니다. 좋았고 일단 뭐 뭐든 그러니까 올랐다 내렸다 뭐 그걸 떠나가지고 미리 예상하고 분석해서 전망한 대로 이제 흘러갈 때, 예, 그럴 때 기분 좋죠, 그죠? 예. 근데 어쩌나 오늘은 뭐 그렇게 썩 재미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일단 지난 야간 원달러 환율이 좀 우울했죠. 예. 그러니까 뭐 우울했다기보다는 이게 도대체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게 좀 드문 경우인데 역외 환율에서 저런 식으로 점으로 찍어 올렸어요. 저게 무슨 의미인지를 솔직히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저게 누군가가 고의로 찍어 올린 건지, 어떤 의도를 갖고 고의로 찍어 올린 건지, 아니면 뭐 자연스러운 시장에서 나타난 현상인 건지 그걸 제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어쨌든 뭔가 힘은 작용했죠, 그죠? 예, 고의든 아니든 힘은 작용했어요. 그래서 원달러 환율을 조금 역외에서 끌어올리면서 끝이 나서 좀 찜찜한 기분? 예, 찜찜한 기분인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사실 기술적으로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좀 좋은 자리로 이제 캔들을 올려 세워놨거든요. 제가 미리 전망했듯이, 예, 미리 전망을 했듯이 지금 좋은 자리로 지금 끄집어 올려놓긴 했는데, 이제 사실 단기 저항이 여전히 있겠죠, 그죠? 기술적으로. 저는 이렇게 막 차트에 선 그어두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저는 선 그어두고 하는 사람들 치고 제대로 주식질 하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선 긋고 뭐 그 선 가지고 뭐 해석하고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어쨌건 간에 지금 조금 기술적으로 단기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에 와 있는 건 맞습니다. 그리고 개간놈 새끼들이 자꾸 지금 시장의 어떤 기대에 역행하는 방향으로 프로그램 매매를 지금 돌리고 있는 상황이고 해서 조금 또 특히나 오늘은 금요일이잖아요, 그죠? 예, 조금 찜찜한 구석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얘기했죠, 저번에. 일단 체포가 되었다고 하면 그 체포된 걸로 인해 가지고 단기적으로 아주 강한 시세가 나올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건 체포됐다가 지금 또 체포 적부심 신청했다면서요. 풀려나면 어떡할 거야, 그죠? 그러면 또 이제 불확실성이 증폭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마도 특히 해외 투자자들, 외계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건 탄핵 인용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단기적으로 구속되는 걸 일단 기다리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일단 구속이 되어버리면 더 이상 어떤 짓을 저지르지는 못하잖아요, 그죠? 인신 자체가 구속되어서 고립시켜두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떤 위험한 짓을 하진 못할 거다라는 어떤 확신을 줄 수 있는 게 이제 구속이죠. 그걸 기다리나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주말 중에 48시간이었나요? 체포해서 조사할 수 있는 그 시간이 48시간이었던 건가요? 그 이후에 뭐 풀어줄 건지 구속할 건지 결정하는 게 그렇게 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법쟁이가 아니다 보니까 정확지는 않아요. 아마 오늘 중으로 결정이 나지 않겠나 싶은데 좀 한번 기다려보는 걸로 하고요. 만약에 그게 이렇게 구속 결정이 나면 우리 장이 좀 강해질 수 있고요. 그럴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어제 좀 빅 이벤트가 있었죠. 저도 까먹고 있었어요, 사실. 예. 왜냐하면 제가 작년에 그랬었죠. 뭐 금리 내릴 거야, 얼마 내릴 거야, 몇 포인트 내릴 거야, 지금은 내려야 돼. 거의 다 맞췄죠, 사실. 예. 거의 다 맞췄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런데 작년 이제 12월, 12월, 1월, 아니 11월, 12월 요럴 때도 아니지, 한 10월부터도 얘기를 했었죠. 빠르면 12월 말, 예, 12월 말에 긴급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 예. 근데 이번에 그 석열이 영화께서 된통 사고를 치시는 바람에 그냥 흘러가 버렸죠. 예. 그런 이벤트가 필요하다 안 하다 조차도 떠올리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 버렸고요. 그래서 요번에 지금 창룡 영화께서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이제 결정을 이제 또 어제 하셨어요. 어제 하셨는데 동결됐습니다. 좀 안타깝죠, 사실은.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그때도 예전에 이제 지지난달 뭐 10월달, 11월달, 12월 때 계속 말씀드렸던 게 빠르면 12월 말에 긴급금리 인하 베이비 컷을 한번 더 할 수도 있어. 그런데 만약에 안 한다면 빠르면 1월, 늦어도 3월쯤에는 이제 재차 금리 인하를 이제 단행할 것이야 라고를 얘기를 했었는데 내심 기대는 12월 달에 긴급금리 인하를 좀 해주길 바랬었어요. 예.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 지금 내수 경기가 꽁꽁 얼어붙어 있는 상태니까. 석열이 영화께서 사고를 치시는 바람에 내수 경기는 더 얼어붙었죠. 예. 우려했던 것보다 더 얼어붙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금리 인하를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왜? 원화 가치가, 그러니까 불안정한 국내 정세 상황 때문에 원달러 가치가 폭등을 했어요. 원달러 가치가 폭등해 있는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해버리면 미국과 우리나라의 금리차가 벌어지겠죠? 그러면 우리나라에 투자되어 있는 외계인들이 우리나라에 투자되는 어떤 그 환차익에 대한 매력도를 잃어버리겠죠? 다 빠져나가겠죠? 그게 겁이 나서 지금 금리 인하를 못해요, 지금. 경기는 지금 개빠그라져 있는 상태인데 누구 때문에? 예. 누구 때문에 경기가 지금 내수 경기가 개빠그라져 있는데 또 누구 때문에 금리 인하도 못해요, 지금. 예. 원달러 환율이 치솟아 버려가지고. 뭐 같은 상황이죠, 그죠? 예. 그래서 어제 이 뉴스가 갑자기 탁 브레이킹 뉴스로 뜨길래 보자마자 아, 맞다 참 금리 <laughs> 맞다 참 금리 예. 까마득히 까먹고 있었어요, 저도. 예. 민길이 참 여러모로, 예. 여러모로 좀 피해를 끼칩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 방어에 아마 모르긴 몰라도 7, 80조 거의 100조 정도 지금 투입이 됐을 건데 그냥 공중에 흩뿌려지는 우리 세금, 예. 100조 정도는 100조 가까이, 예, 투입되었을 텐데 그거 그냥 날라가. 시가총액 개작살난, 예. 시가총액 작살난 규모만 해도 또 한 100조 정도 되죠, 그죠? 예. 거기에 내수 경기 꽁꽁 얼어붙어서 지금 자영업자들 다 비명 꽥꽥 질러대고 있어. 그런데 금리까지는 못 내려가지고 이제 기업들 이자 부담까지 계속, 예, 지속되고 있어. 총체적 난국입니다, 진짜. 이걸 어떻게 지금 수습해가지고 주워 담아야 될지 진짜 저 창룡 영화가 지금 그 화면에 나오시는 분이 창룡 영화인데 창룡 영화께서 모구리가 빠개질 정도로 지금, 예, 고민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 주식쟁이의 그 욕심으로는 사실 금리 인하를 베이비컷이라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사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좀 지속 가능한 안정을 좀 꾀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번엔 동결을 하는 게 맞긴 맞는 것 같긴 해요. 예, 인정. 다만 늦어도 3월 달에는 다시 금리 인하를 제가 10월, 11월 달부터 말씀드렸죠. 그죠? 올 3월 달에는 최소한 베이비컷은 해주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창룡영화께서 좀 잘 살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하고요. 어제도 두 개를 먹튀를 했죠, 그죠? 피노는 뭐 그냥 그럭저럭 잘 잘랐어요. 위에 조금 한 3, 4% 정도 놓친 건 있는데, 그 정도야 뭐, 그죠? 먹고 나온 게 중요한 거지. 그 정도야 뭐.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진짜 많이 아쉬웠던 게 코어라인소프트, 이게 좀 많이 아쉬웠죠. 예. 왜냐면 제가 아침에 빨리 이게 아침에 개장하자마자 치솟았으면 아마 제가 상한가를 먹었을 거예요. 아, 진짜. 예. 저 상한가 먹는 게 취미거든요. 예. 우리 제자분들이나 멤버분들은 아세요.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 취미가 상한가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심심찮게 먹어요. 예. 대부분 우리 그 호구개미님들께서는 평생 상한가 한번 먹어보는 게 소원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 저는 그냥 좀 심심할 때 한 번씩 먹어요. 예. 근데 어제도 요거 제가 마음에 좀 여유가 있고 이렇게 좀 집중해서 들여다볼 수 있는 환경이었으면 먹었을 건데, 첫째 병원 예약 시간이 지금 타이트하게 남아있던 상태에서 택시 타고 가도 안 되겠는데 할 정도로 타이트하게 남아있었던 상황이라서 마음은 급하고 또 방송까지 좀 챙기면서 여러분들하고 주디도 틀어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에이 몰라 잘라 하고 이렇게 자르고 난 다음에 바로 한 1분 2분 만에 상한가에 갖다 붙여버렸죠. 그래서 막 아이 매수가 얼마 안 잡히네, 이거 막 장중에 깨질 거야 이렇게 혼자 자위하면서 갔는데 안 깨졌죠. <laughs> 아, 속 빠졌습니다. 아, 짜증나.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건 상한가 먹을 수 있는 걸 못 먹은 걸 욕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사둔 놈이 참 저 싼 자리에 사뒀는데 저 종목이 상한가 나올 걸 알고 사뒀을까? 예. 그런 걸 생각하셔야 돼요. 저 같은 매매 나도 아주 싼 자리에 사뒀는데 상한가가 나오네 머지않아서. 그런 종목을 담을 수 있는 지식, 기술을 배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거를 제대로 배우시려면 몇십만 원씩 한 달에 몇십만 원씩 회비 줘가면서 자칭 전문가들고 쫓아다니면서 맨날 거기에 돈이나 헌납하지 마시고 스스로 공부하셔서 여기에서 스스로 공부하셔서 스스로 좀 종목 골라가지고 상한가도 드시고 점상도 드시고 연상도 드시고 따블 따따블 드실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피노하고 코어라인소프트 두 개 먹튀했다. 단타기 때문에 짧게 끊어가는 거예요. 저는 스윙쟁이기 때문에 원래는 뭐 50% 60% 더블 이렇게 먹는 목표가까지 그냥 쳐내빼 두고 먹는 그런 좀 수월한 매매 그리고 안정적인 매매를 추구하는 게 전공이지만 단타도 잘 쳐. 단타도 잘 치지만 귀찮아서 안 쳐. 근데 내가 단타를 잘 친다라는 거를, 단타도 잘 친다라는 거를 지금 여러분들에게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미리 종목명은 법적으로 오픈하지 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종목명은 가려두고 이런 놈들을 들고 지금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정도. 그리고 요 중에서 슈팅 나오는 것들만 지금 자랑질을 하는 거거든요. 먹고 튀고 난 다음에 종목명 말하는 건 법적으로 문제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고. 근데 스윙어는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의 법을 아주 짜잘한 것까지 확실히 준수하는 모범 시민이다. 군대 동원해가지고 막 계엄령 터뜨리고 이렇게 일반 형법도 아니고 헌법을 위배하는 그 누구랑은 다르게 스윙어는 아주 이런 짜잘한 이런 법도 다 잘 지키는 훌륭한 모범 시민이다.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laughs> 하한가 뜯어봤습니다.
종목명은 말씀 안 드릴게요. 제가 저 자리에서 산 이유는 있어요. 이거는 우리 지금 유료 멤버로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우리 제자분들은 알아요. 아, 스윙어가 왜 저 자리에서 매수를 했겠구나라는 정도는 아세요. 아시는데 제가 저 자리에서 매수를 하자마자 갑자기 매도 폭탄이 쏟아지면서 주포공화가 던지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주포공화께서 갑자기 제가 사고 난 이후에 매도 폭탄을 집어 던지시면서 결국 하한가에 갖다 붙여버렸거든요. 주포공화가 물량을 막 거의 다 쏟아내셨습니다. 어땠습니다 지금? 아, 짜증나 죽겠습니다. <laughs> 이런 경우 잘 없거든요. 제가 이런 뭐 폭락에 제가 뭐 저 위에서 사가지고 상한가를 다 두드려 맞은 건 아니고, 그죠? 아, 좋은 수급 추세에 있는 놈이 적은 물량으로 지나치게 빼고 있네? 아, 요거는 그냥 페이크겠네 하면서 제가 매수를 하자마자 그때부터 갑자기 주포홍화들이 매도 폭탄을 던지더라고요. 주포홍화가. 이씨, 내가 사는 거 봤나? <laughs> 여기 카메라 있는 거 아니야? <laughs> CCTV? 스파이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지금 처물렸습니다. 어떻습니다. 이거 우리 저 제자방에도 얘기했더니만 밝음씨가 꽃이다 이러면서 신나게 웃어 제끼더만. 예. 기분이 썩 좋지 않았어요. <laughs> 어떡하겠습니까? 뭐 일단 지켜보다가 하락세가 좀 안정이 되는 게 확인되면 그때 따따블을 사든 따따따블을 사든 간에 추가 매수를 왕창 해가지고 평단가 확 떨어뜨려가지고 본전 탈출이라도 한번 노려봐야죠. 요거는 저도 이제 스윙어도 저런 개헛발질 실수를 할 때가 있구나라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완벽한 놈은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제가 모든 걸 다 아는 완벽한 놈처럼 행동하는 게 대부분의 자칭 전문가들의 하는 짓거리들이죠. 근데 저도 완벽한 놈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의심하는 어떤 생각으로, 전마가 사기는 안 치나 하는 어떤 생각으로 저를 항상 바라보시고 평가하시고 분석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된다. 라는 측면으로 저의 이런 실수마저도 다 까고 보여주는 스윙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밝음씨 왔네. 오늘은 안 바쁜가 봐. 디어문 씨도 어서와요. 반가워요. 청국씨도 꿀모닝. 장이 시작됐죠. 일단 잠깐 장 좀 봅시다. 지금 요거는 이제 오늘 장 중에 어떤 수급 추세를 보고 좀 더 들어가 보든지, 아까 말했듯이 따따따블 담아가지고 일단 1차적으로 본전 탈출을 한번 노려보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겠는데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죠. 계속 쳐내껴 둬가지고 막 더 아주 무식하게 쳐 눌려가지고 저 밑에까지 빠지기를 한번 기다려보는 걸로 하고 천천히 대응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당장 뭔가를 해보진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장이 썩 그렇게 좋진 않죠, 그죠? 예, 약보합세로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달러 환율 상황이나 시장 자금 상황이나 거기에 금리 동결 이슈, 그죠? 예, 창룡영화께서 어제 금리 동결하신 그 이슈, 약간 의심은 돼요. 뭐냐면 창룡영화가 그 상목이 그 대행하고 또 막역한 또 친분이 있죠, 그죠? 딱히 그렇게 정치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할 스타일은 아닌 걸로 저는 일단 창룡영화를 보는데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 마음속이야 뭐 누가 알겠습니까, 그죠? 일부러 지금 좀 정치적으로, 아 근데 저 같아도 이번에 금리 동결했을 것 같긴 해요, 사실. 저 같아도.
지금 가뜩이나 지금 원달러 환율이 미친 듯이 계엄령 여파로 미친 듯이 지금 원달러 환율이 쳐올라 있는 상태에서 금리를 내려버리면 원달러 환율 진짜 1,500원 찌를 수도 있어요. 이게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충분히 공감하기 때문에 거기에 뭐 정치적인 어떤 꼼수가 있어서 그런 행동을 했더라도 뭐 제가 볼 때 잘했다, 예, 라는 정도. 쭉 빠지죠. 이놈은 쭉 빠지는데 조금만 더 빠지면 좋겠어. 1,800원 밑으로, 예, 1,800원 밑으로 한 1차, 일단은 한 1,800원 정도까지는 빠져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중으로. 그러면 장 마감할 때 슬쩍, 예, 따따블 담아가지고 평단가를 한번 팍, 예, 줄여보는 걸로 해볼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좀 지켜볼게요, 이거는. 예, 그리고 나중에 일단 어떻게든 탈출하고 나면 이 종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종목명도 말씀드리고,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한번 담아볼 생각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는 놈은 있어요. 이거 내가 매매를 한번 했었나? 잠깐만요. 매매한 적이 없네. 요거 한번 담아볼 생각으로 일단 뽑아놔 봤어요. 오늘 장 마감 때 어떻게 끝나는지를 보고 판단할 겁니다. 요거는 저쪽 스윙 포트에서 제가 매매를 했던 놈인데, 이미 이제 스윙 구간은 나왔죠, 그죠? 예, 스윙 구간은 나왔기 충분히 overshooting이 크게 나왔던 놈인데, 단기 눌림을 좀 세게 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용돈벌이 단타질 한번 해볼 만한 자리까지 눌렸다라는 판단으로 일단 빼놔봤어요. 이것도 한번 단타로 한번 접근을 해볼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단타 한번 쳤던 것 같은데, 여기 저기서 단타를 한번 잠깐 쳤는데 찜찜해서 딱 빼자마자 빼고 외출해서 실컷 놀다가 집에 들어오니까 폭락이 나와 있더라. 아, 역시 나는 촉이 좋아. 폭락 나올 걸 알고 미리 빼는 이 얍삽함, 뭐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던 것 같아요. 그제, 어제 그제. 그리고 오늘 지금 추가 하락이 더 나오네요. 그죠? 아닌가? 아, 어제 참 추가 하락이 더 나왔었네요. 요것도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는 눌릴 만큼 좀 단기적으로 눌릴 만큼은 눌렸다. 용돈벌이 한번 덤벼볼만 하겠네? 라는 마음으로 한번 빼놔봤어요. 요것도 아마 오늘 장 중에 추세를, 수급적 추세 흐름을 보고 한번 다시 덤벼볼 생각입니다. 여기 무슨 종목일까라는 게 궁금하신 분들은 쉽죠. 그제 제가 매도를 했으니까 아마 그제 방송이나 어제 방송에 이 종목 이름이 나오겠죠, 그죠? 예. 이름이 나올 텐데 알아서 가서 찾아보세요. 예. <laughs> 찾아보시면 돼요. 예. 자, 그렇고 뭐 더 할 말이 없네. 이거는 좀 비슷한 모양이죠. 예. 방금 전에 자, 이렇게 하면, 아, 잠깐만. 아, 이렇게 보여주면 참 스윙어가 좀 뭔 소리를 하나 싶으시겠네요, 그죠? 요렇죠, 그죠? 제 매수 포인트 보세요, 저기. 지난주에 제 매수 포인트를 한번 보세요. 자, 저렇게 보시고 난 다음에 차트를 이렇게 한번 당겨볼게요. 자, 매수 포인트까지, 그죠? 이렇게. 자, 눈에 익히세요, 요거. 예, 익히시고 난 다음에, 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오늘 아마 살 수도 있어요 라고 했던, 오늘 중으로 살 수도 있어요 라고 했던 차트입니다, 요거. 그리고 요것도 그래요. 그죠? 예. 비슷하죠? 그죠? 예. 뭔가 모르게 모양이 좀 비슷하죠, 그죠? 예. 참고하세요. 예. 물론 다 저 모양이라고 다 그냥 좋은 건 아니에요. 수급적 흐름도 봐야 되고요. 저 자리에서의 수급적 흐름도 봐야 되고, 여기 한번 세게 튀어줄 수도 있겠네. 최소한 이제 더는 안 눌리고 이제 반등이 나오겠네라고 하는 자리를 보는 걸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주려고 지금 일부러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쭉쭉 잘 빠지네. 따따블 타야 되나 이거는. 따따블. 따블 가지고는 안 되겠고, 그죠? 따따블을 타야겠네요. 쭉 더 빼라. 1800원 밑으로 잠깐 한번, 지금 사실 충분히 빼긴 뺐어요. 지금 사도 되긴 하는데 지금 일단 어제 하한가 맞은 거에서 지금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의 시장 충격이 어느 정도 진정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아리까리하네 애매하네라는 어떤 의심이 어느 정도 이제 진정될 때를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굳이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좀 장중에 좀 지켜보면서, 오늘은 제 외부 일이 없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장 마감 때까지 계속 차트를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날이라서 그냥 편안하게 지켜보면서 대응해 볼 생각입니다. 자, 뭐 특별히 질문 있으십니까? 특히 우리 유료 멤버분들 뭐 특별히 질문하실 거 있으십니까? 어차피 이 방송 오후 되면 유료로 전환시켜 버릴 거기 때문에 엄밀히 얘기하면 이거는 지금 공개 방송이고 아무나 볼 수 있는 방송이지만 주된 목적은 유료 멤버분들이나 제자분들을 위한 타겟팅 방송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뭐 질문하실 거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빠진다. 기왕 빠지는 거 쭉쭉 빠져라, 제발. 쭉쭉 빠져버려요. 아, 참. 어떻게 내가 딱 사자마자, 응? 사자마자 갑자기 주포마가 확 쏟아부어 버리냐. 분명히 누가 보고 있다니까. 분명히 누가 내가 이걸 샀을 때 이걸 제가 사는 걸 보고 있어요. 지금 내 컴퓨터에 누가 지금 해킹해가 들어와 있다니까. 분명히. 일단 밝음씨를 많이 의심하는데, 의심 1순위가 밝음씨인데, 하여튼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질문 있으신 분 하십시오. 뭐 없으시면 뭐 평소와 똑같이 일찍 마치는 방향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응? 질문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 됩니다. 예. 하세요. 질문 있으신 분들. 그진 제법 많이 뺐네요. 그죠? 많이 뺐기 때문에 따따블. 근데 지금 자리는 사실 이렇다 하게 어떤 지지를 해줄 어떤 매물대가 있는, 즉 맥점이 있는 구간은 아니에요. 이게 차트가 안 보이나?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뻥 뚫려 있잖아요. 그죠? 이게. 예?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매물 없이 그냥 쳐 올려놨단 말이에요. 이 자리 자체가 빈 공간이에요. 여기가 완전히 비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게 추가로 뭐 한 1,400원, 1,300원까지 더 빠지지 말라는 보장이 없거든, 사실은. 그죠? 1,300원, 1,400원까지 추가로 더 빠지지 말라는 보장이 없는 놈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그냥 덤비기에는 좀 부담스럽지. 그래서 오늘 충분히 어디까지 빠지는지 충분히 들여다보고, 설사 아래 꼬리를 좀 아깝게 놓치는 한이 있더라도 충분히 눌리는 걸 확인하고 난 다음에 천천히, 특히나 내가 물을 뭐 따블만 탈 거면 조금 공격적으로 들어가도 되겠지만 아예 그냥 애초에 뭐 따따블 따따따블까지도 탈 거야 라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거라고 하면 더 신중하게 더 천천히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지금 저는 일단 이 종목은 따따블까지는 일단 들어갈 거야. 예를 들어 제가 이 종목 처음에 저 산 게 처음에 쳐물린 저 자리에 제가 1이 들어갔다면 추가로 2나 3 정도는 더 들어갈 요량으로 지금 이걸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해야겠죠. 그죠? 이번에 이제 비중이 확 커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제 잠깐 그 얘기를 했었는데 이걸 내가 쓰레기통에 휴지통에 비웠나? 여기 있구나. 쓰레기통에 버렸었네요. 보시면 이게 다, 개짜증 진짜. 이게 떴더라고요, 이게. 예.
제3자 배정으로 유증이 떠버린 거예요. 이것 때문에 지금 이제 어제 하한가를 두드려 맞은 거거든요. 문제는 저는 이제 저걸 봤다는 거죠. 의무 보호. 예. 그러니까 의무적으로 보호예수가 걸리는 게 1년짜리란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저게 발행가액이 지금 831원이라서 어제 가격 3,000원에 비하면 어마어마하게 싼 가격이잖아요. 시장 충격을 줄 만큼의 가격인 건 사실입니다. 다만 보호예수가 1년이라니까요. 1년이면 내년 1월이에요. 내년 1월. 내년 1월에 이게 물량이 시장에 풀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현재에는 사실 큰 영향이 없는 물량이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시장 충격을 크게 받는 이런, 그러니까 그냥 겁을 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주평화가 처음에는 이 개미들이 막 집어 던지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리니까 저는 그걸 보고 들어갔거든요. 그걸 보고 들어갔는데 주평화가 뒤늦게 겁을 먹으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들어가고 난 이후에 얼마 안 됐었어요. 한 30분? 30분인가 지나고 난 다음부터 갑자기 그때부터 막 집어 던져버리더라고요. 제 사전에 손절은 없다. 예. 여러분들한테 특히 보여줄 이 단타 계좌에서는 이제 손절, 쉽게 말하면 마이너스 매도하는 걸 난 내 자존심상 못 보여준다 라는 게 이제 하여튼 그것 때문에 그냥 그래 어디까지 가나 그냥 보자. 어쨌든 간에 난 수익으로 나올 자신 있어 라고 하면서 그냥 1000회 둔 건데 좀 후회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매매 하지 마세요. 내가 샀는데 갑자기 물량이 확 쏟아지는 게 보인다 하면 여러분들은 그냥 잘라버리세요. 예. 안전매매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돈지랄을 할 수 있는 여유돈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건데 알랑한 자존심 지키려고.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셨다가는 진짜 풍비박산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시도록 하십시오. 그렇고 특별한 질문들은 없으시죠, 그죠? 아 진짜? <laughs> 씨발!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씨발! 이 다 밝음씨 때문에. 밝음씨가 겁을 안 줬으면, 예? 겁을 안 줬으면 내가 안 털렸을 거고 그 이후에 저 폭등 내가 다 먹었을 거야. 밝음씨가 자꾸 겁을 줘서 내가 털었어. 이거. 털고 나니까 그때부터 폭등 나왔어. 씨발! 물음표 쓰지 마. <laughs> 물음표 쓰지 마. 그냥 그런 걸로 해. <laughs> 아 짜증나. 근데 언제였습니까? 그제 얘기했네, 그죠? 그제 방송, 그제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못 먹나라는 소리 들을 만큼 이제 좀 실수하는 경우가 있다. 예. 터지기 직전에 그냥 잘라내가지고 먹을 걸 못 먹는 그런 실수를 할 때가 있다라고 이제 저 스스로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죠? 저도 완벽한 게 아니니까. 예. 그때도 얘기했어요. 서전기전 이거는 수급적으로 너무 강한 놈이라서 제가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스윙적 측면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지만 이 계좌는 단타를 보여주는 계좌이기 때문에 그냥 짧게 짧게 끊었다라고 그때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뭐 하루 이틀 2, 3일 지켜보다가 뭐 수급적으로 다시 좀 정돈이 되는 게 확인이 되면 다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예, 라고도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다시 못 들어갔어요. <laughs> 딴 데 사느라고 이 서전기전은 제가 쳐다보질 않았네요. 어쨌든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축하해요. 제가 알기로 이거 저희 제자분들이 이거 좀 들고 계신 분들이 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축하합니다. 예. 아이 짜증나 씨. 동희씨 같이 한 피똥 싸볼까?
<laughs> 아쉽네요. 그죠? 예. 제가 원래 제 전공인 스윙질, 스윙질로 했었으면 이거 다 먹었죠. 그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위한 단타질을 하다 보니까 좀 일찍 털린 감이 있는 지금 종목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갑자기 생각나서 하는 얘기인데, 이런 것처럼, 그죠? 예. 이런 것처럼 사서 잘라내고, 눌리면 또 사서 잘라내고, 예? 눌리면 또 사서 잘라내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은 가만히 1000배 뒀으면 기껏 해봐야 뭐 한 5% 6% 먹었을, 예. 그 상승 구간을 저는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다시 사서 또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다시 사서 또 고점에서 팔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5, 6%, 7, 8% 먹을 때 저는 뭐 14%, 15% 먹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종목에 따라서는 이런 장단점은 있어요. 장단점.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다. 예, 제가 선택에 따라서 조금 덜 먹는 경우도 있고 선택에 따라서 좀 더 많이 먹는 경우도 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평균이 아니고 어쨌든 간에 항상 먹기만 한다. 예. 손절은 안 한다. 예. 여러분들은 맨날 손절하고 있을 때 저는 맨날 먹기만 한다. 예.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추셔야 되지. 아이고 저 자식 저거 상한가 먹으시는 거 못 먹었네. 아이고 저 자식 뭐 너무 일찍 틀렸네. 그딴 생각 하시기 전에, 아, 어떻게 저런 종목을 잡을 수가 있지? 어떻게 저렇게 폭등이 나올 종목을 잡을 수가 있지? 나는 어떻게 저걸 배워가지고 좀 나도 좀 해볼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건설적인 생각, 발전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겠죠. 그죠? 밝음 씨는 말이야, 맨날 내가 일찍 털린 거, 예, 좀 덜 먹은 거, 예, 그런 거 약이 나오는 줄 알았지 말이야. 어? 아씨, 여기까지만 합시다. 아이씨, 빈정상해. 아, 빈정상해 진짜 짜증나. 아이씨, 안해 씨. 자, 수고들 하셨고요. 오늘 장중에 아마 움직이는 놈들도 좀 있을 겁니다. 예, 그런 거 잘 먹튀 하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말에, 오늘 중 아닐까요? 잠깐만, 체포가 몇 시에 됐었죠? 아랫게? 체포가 공식적으로 체포되는 시간이 10시 몇 분이었나요? 네? 10시 30분. 그럼 조금 있으면 결론 나오겠네, 그죠? 그죠? 10시 반쯤에 조금 있으면 1시간여 후에 되면 그냥 풀어줄지 아니면 구속영장이 청구될지는 나오겠네요, 그죠? 10시 반을, 야, 그 10시 반 되면 또 중국장도 시작하잖아, 그죠? 10시 반 되면 아마 주가가 한번 출렁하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든 아래쪽으로든. 그 추세가 얼마나 이제 그 장 마감까지 유지가 될 건지는 일단은 좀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10시 반 되면 한번 장이 출렁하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 결론은 미뤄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왜? 체포적부심 그것 때문에? 그거 났잖아요. 그거 기각됐잖아요. 체포적부심이 기각됐기 때문에 그냥 예정대로 10시 반에 나올걸요. 결론이 미뤄진다는 게 왜? 미뤄진다는 게 무엇 때문에 미뤄진다는 건데요? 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무슨 무슨 이유 때문에 결론이 미뤄질 수 있다는 뭐 전망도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동희 씨가 들었을 거 아니야, 어디에서. 아, 적부심 심사 시간은 뺀다고요? 적부심 어제 내고 기각 날 때까지 시간이 꽤 될 텐데. 그걸 왜 빼, 근데? 적부심 심사 기간을 왜 빼? 그 기간 동안에 그 조사 다 했잖아. 조사 다 받았잖아. 적부심 심사 기간에도 조사는 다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알기로 그거 한 8시간 이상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적부심을 신청하고 기각될 때까지 시간이 꽤 오래 걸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만큼 만약에 뒤로 밀려진다면 오늘 장중에는 결론이 안 나올 수도 있겠네, 그죠? 하여튼 애매하게 도움이 안 돼, 항상. 아, 진짜 애매하게 도움이 안 돼. 아, 거지 같은 뚱땡이 진짜. 아이, 알코올 중독자. 자, 어쨌건 간에 알아서들 잘 대응하시고요.
주말 건강하게들 잘 보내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말에 멤버 라방을 할까요? 뭐 딱히 할 게 없는데. 가르쳐줄 거 다 가르쳐줬겠다. 뭐 영상으로 다 남아있겠다. 강의 영상 다 있겠다. 뭐 가르쳐줄 게 없는데. 뭐 방송 틀어가지고 열어가지고 뭐 공부하다가 궁금한 거 있습니까? 물어보세요. 해도 아무도 뭐 말도 없고 질문도 없고 뭐 물어봐도 대답도 없고 막 우리 멤버들 보면 억수로 보면 사람들이 소극적이고 너무너무 부끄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이 채팅창에 글자 쓰는 게 뭐 그렇게 부끄럽다고. 예. 다 가명인데 실망이에요 그건. 예. 멤버 방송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별 영양가 아니면 또 종목이나 던져주지 뭐. 그죠? 예. 나 이 종목들 스윙질 할 거야. 아니면 단타질 할 거야. 그래서 뽑아놓은 종목들이야 라면서 종목이나 뭐 예, 확 던져주면 좋아하실라나? 예? 그렇게라도 할까? 밝음씨 그렇게 할까? 어이, 유료 멤버 <laughs> 유료 멤버 밝음씨 <laughs> 그렇게 할까? 종목이나 확 던져드릴까? 응? 하여튼간에 예, 한번 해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지난주에 안 했잖아요, 그죠? 멤버 방송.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해야 안 되겠나 싶네. 예, 저도 양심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죠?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다른 분들은 이제 예, 다음 주 월요일 날 아침에 보는 방향으로 해봅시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끝!